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태원에 갑니다. <laughs> 첫 번째, 망고 라시 등장. <laughs> 우와, 먹어보자. 커리와 쌀밥과 오대난. 마지막으론 치킨 말린다. 콩 먹으면 키 크는 거예요? 빨리 해줘. <laughs>
콩 먹으면 키 크는 거예요?
이거 훌쩍훌쩍. <laughs> 고구마. 브로콜리 개맛있네. 진짜 맛있어. 함께? 찍고 있어?
어.
눌렀어?
어.
왜 랜덤으로 바꿔? 귀엽다. 맞지? 내 손톱이랑 세트당. 우와! 충격적으로 귀여워. 이거 어디로 뜯는 거야? 무더워. 어? 나 본 거 같아.
호랑대?
혹시 시나모롤 같은데? 너무 귀엽다.
아, 진짜 귀엽다.
헐.
아, 너무 예뻐.
꼴이다. 이 시나모롤 빵 그 꼴이다. 미쳤는데?
아, 너무 귀여워.
헐. 개 귀여워.
잘 샀다.
바퀴도 핑크 색깔이야. 우와. 봐봐. 귀여워. 너무 예쁜데? 괜히 양보했다.
완전 예뻐.
<laughs> 여기로 들어가면 돼? 우와. 우와. <laughs> 짜자잔. 고양이 집? 어디? 아, 여기? 어. 하하하, Good. 우와, 야, 너무 예쁜데? 5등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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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귀엽다. 지성으로 받았습니다. 되게 굵다. 핫소스. 마차. 와, 너무 예뻐. 우와. 그 다음은 단체. 오. <gasps> 머리가 잘렸다. <laughs> 여기다. 아이씨. 으흐, 잘못 붙였다. 그렇지. 이어서. <gasps> 이거 너무 좋아. 너무 귀여워. 진짜, 진짜, 진짜 예쁘다. 종이에 붙이니까 더 예쁘다. 맞춰순 끝. 아름답잖아. 우와, 그거 같다. 풋젤리.
와, 예쁘다. 예쁘다. 헉. 진짜 예쁘다. 두 개를 사서 왔는데 나름 성공적으로 됐거든요. 마이멜로디 시나모롤 폼폼푸린이 가지고 싶었는데 이거 두 개가 나왔어요. 근데 이제 키키랑 리틀 트윈스타가 가지고 싶어서 하나 더 샀고, 여기서도 탁 호라는 애를 가져해서. 우와. 얘 뭐야? 우와, 콩돌이 귀엽다. 얘 귀여운데? 다음. 아, 근데 마이멜로디만 지금 두 장인데 빨리는구나. 아, 또 마이멜로디인데? 이건 다른 거다. 또 마이멜로디와? 아싸, 헬로키티다. 아싸. 우와. 와. 귀여워, 스티커. 어떻게 하는 거야, 근데? 그냥 갖다 대면 되는 건가? 네? 와. 있어. 와. 천사다. 퐁퐁! 호흡이 안 되네. 어디라고?
여기 옆에 갤러리 원이라고 써져 있어.
도착했습니다. 응. 들키고 있어?
응. 6등. 좀 오른쪽에 있어. 너도 6등이다.
6등. 우와, 진짜.
졸라 귀여워.
우와. 진짜 말랑. 야, 너무 귀엽다.
그게 어떡하냐.
진짜 너무 귀여운데? 너 첫 전시회 소감이 어때?
너무 예쁘고 두근거려요.
와, 지금 카페를 찾아가고 있는데 너무 춥고 살려주세요.
이걸 잘라볼까? <gasps> 맛있겠다. 우와. 나눠줘. 응. 귀여운, 엄청 귀여운 셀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